안녕하세요, 비트고래입니다. 혹시 비트겟이라는 거래소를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코인마켓캡 기준 항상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글로벌 선물 거래소로 거래량이 전 세계 약 5에서 6위 정도로 유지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거래소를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 중 첫 번째는 업비트 트래블룰을 통과하고 100만원 이상의 이체가 제약 없이 가능하여 다른 거래소에 비해 훨씬 빠른 전송과 간단한 인증으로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다른 거래소와 달리 저희 링크를 통해 가입을 이번에 하시면 50%를 평생 적용받아 수수료를 대폭 낮출 수 있는데요. 선물 거래는 거래를 짧게 자주 진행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수료 할인이 더 크게 피부로 느껴질 만한 메리트인데요. 그래서 오늘 해볼 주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겟은 파생상품 거래 시 지정가 0.02%, 시장가 0.04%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수료 할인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이제 회원가입을 진행해보겠습니다. 링크를 통해 들어오셨더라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실 건데요. 아이디는 핸드폰 번호 또는 자기 명의인 이메일을 통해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메일을 통해 진행하실 거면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을 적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영어, 한 개의 숫자, 한 개의 특수문자를 조합해 최소 8개의 낱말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후 해당 기종에 맞는 어플을 통해 다운로드 후 어플을 실행시켜주세요. 이제 kyc 인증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왼쪽 상단 부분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아까 입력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사용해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그럼 아까 입력한 이메일을 통해 번호를 오게 되는데 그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로그인이 정상적으로 되었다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인증은 여권, 운전면허증, 신분증을 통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한국 선택 후 영어로 이름, 영어로 성, 주민등록번호로 등록된 생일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해당 정보가 일치하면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신분증을 통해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먼저 신분증 앞면을 화면에 맞게 찍어주세요. 그 다음 신분증 뒷면을 틀 안에 맞게 찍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틀 안에 사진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코인 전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금 눌러주세요. 보통 수수료가 저렴한 코인인 리플, 트론, 이오스 등을 이용합니다. 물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코인을 사용해도 상관없지만 수수료가 앞에서 언급한 코인보다 비싸니 저렴한 코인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트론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트론을 검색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해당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업비트를 실행시켜주세요. 그 다음 해당 코인을 원하시는 만큼 구매해주세요. 구매 후 입출금 버튼 눌러주세요. 업비트에서 비트겟으로 출금하는 거기 때문에 출금하기 눌러주세요. 원하시는 수량을 입력 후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아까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동의 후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그 후 아니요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두 채널 인증하기 하신 후 네이버 인증 혹은 카카오페이 인증을 완료하시면 최소 5분에서 30분 사이로 해당 코인이 지갑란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약간의 시간이 흐른 후 이렇게 비트겟으로 해당 수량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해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전송된 코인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USDT 테더코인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선물 거래를 할 화폐로 바꾸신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전송된 코인 눌러주세요. 트론을 누르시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그럼 교환창에서 트론 and USDT를 눌러주세요. 누르시면 트론 거래소가 나오실 겁니다. 여기서 트론을 전부 판매해 USDT 테더코인을 얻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단에 판매를 눌러서 시장가를 누르시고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넘기신 후 판매 눌러주세요. 다시 지갑란으로 들어오게 되면 해당 코인이 USDT로 바뀌신 거 보이실 겁니다. 이제 이 코인을 현물 지갑이 아닌 선물 지갑란으로 바꿔주셔야 선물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즉 현물 거래는 현물란에서 선물 거래는 선물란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럼 이걸 바꾸기 위해서는 변환해야 하기 때문에 트랜스퍼 눌러주세요. 그 후 from을 USDT로 to를 USDT M 선택 후 그래프를 움직여 전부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선물 지갑란 퓨처란에 들어오게 되면 해당 USDT가 있으신 거 보이실 겁니다. 이제 이 USDT로 선물 거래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하단 중간에 퓨처란을 클릭해주세요. 먼저 상단에 있는 코인을 누르시면 거래 가능한 코인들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제일 대중적인 비트코인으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아래 크로스를 누르시면 교차 혹은 격리가 보이실 겁니다. 교차 모드는 선물 지갑란에 있는 자산을 담보로 증거금으로 잡는 것이고, 격리금은 포지션에 해당하는 금액만 증거금을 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면 교차 모드가 아닌 격리 모드를 통해 매수한 증거금을 토대로 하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그 다음 우측 상단의 숫자를 눌러주시면 레버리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레버리지를 배수를 설정하게 됩니다. 레버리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만약 레버리지를 10배로 설정해두면 해당 코인이 1% 오르면 수익의 10배인 10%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1%의 손해를 본다면 역으로 10%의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적절한 배율이 중요한 시스템입니다. 우측의 호가창은 클릭하면 원하시는 진입가격을 정확히 선택할 수 있고 또는 시장가 버튼을 눌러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 밑에는 그래프를 통해 배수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한 칸에 25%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 아래 buy long은 코인이 오를 것 같으면 수익을 얻는 시스템입니다. 또는 코인이 떨어질 것 같으면 셀 쇼츠를 통해 수익을 얻는 시스템입니다. 우측 막대기 아이콘을 누르시면 해당 그래프를 분석하여 코인이 오를 것 같거나 떨어질 것 같은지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포지션의 진입 후 포지션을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롱 레버리지 20배 비트코인 USDT를 구매했으며 격리 모드로 진입하였습니다. 현재 수익률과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밑에는 이익 실현가, 스탑 로스, 포지션 종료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수익을 종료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비트겟 회원가입부터 선물거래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비트겟은 빠른 거래 속도와 최적화된 어플리케이션으로 언제든지 최고의 거래를 할 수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코인의 꿀팁을 드린다면 남들보다 다른 입점을 갖고 시작하는 것이 유리하니 할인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